안녕하십니까. 후후한의원 이정택 원장입니다. 이번 시간은 쿠퍼액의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좀 가져보겠습니다. 남성들이 성적으로 흥분을 하게 되면 요도 끝에 하얗고 투명한 액체가 방울방울 맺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 액체를 쿠퍼액이라고 부르는데 그 쿠퍼액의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이 쿠퍼액이란 이름은요, 정확히 따지면 쿠퍼선액입니다. 그 쿠퍼선이라고 하는 곳에서 나오는 액이라는 건데요. 이 쿠퍼선은 우리 한글로 바꿔보면 요도구선입니다. 그 요도구선에서 나오는 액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이 쿠퍼선의 이름은 어떻게 붙었냐면 요 윌리엄 쿠퍼라고 하는 음, 영국의 해부학자가 계셨는데 그분이 이제 발견했다고 해서 쿠퍼선이다 라고 일컫고 있습니다. 이분 성함이 이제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이 요걸 읽어보면 카우퍼라고 읽을 수도 있기 때문에 카우퍼선이라고 얘기하는 분도 있습니다. 이 쿠퍼선은요, 쿠퍼선액은 어, 약알칼리성입니다. 약알칼리성이고, 우리가 이제 성적으로 흥분하거나 정액에 앞서서 나오기 때문에 예, precum이라고도 부르기도 합니다. 예, 정액이나 성행위를 뜻하는 cum 앞에 예, pre를 붙여서 precum으로 불려지기도 합니다. 그럼 이 쿠퍼액의 역할은 뭘까요? 쿠퍼액의 역할은 두 가지로 우리가 요약해 볼 수가 있는데, 하나는 윤활 기능이고요. 하나는 정자 보호 기능입니다. 정액이 이제 나오기 전에 그 정액이 흐르는 요도를 적셔주는 역할을 한다고 해서 윤활 기능이 있다라고 얘기는 하는데, 뭐 여성으로 보자면 애액의 역할하고도 비슷하다고 볼 수 있겠죠. 그런 면에서 보면. 그런데 사실은 이 윤활이라고 하는 개념은 그렇게 크게 역할을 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이 쿠퍼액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아주 소량이고, 어, 적은 양이 나오다 보니까 어, 원래 요도 밖으로 나오는 경우도 덜 하고요. 요도 밖으로 한두 방울 나와서 떨어질 정도가 되면 쿠퍼선액이 많이 생성된 분이다, 또는 많이 생산된 상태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윤활 정도의 역할은 사실은 크진 않다, 있긴 하지만, 그럼 본질적인 역할이 뭐냐? 그 본질적인 역할이 이 정자를 보호하는 일입니다. 어떤 식으로 이제 정자를 보호하는지 좀 살펴보면, 이 정자가 이동할 때요, 이동하는 공간이 어디냐면 요도입니다. 요도. 근데 요도는 이 두 가지 액체가 흘러나와요. 하나는 소변, 그리고 하나는 지금 우리가 말씀드리고 있는 이 정자가 이동을 하죠.
근데 소변이요, 요게 피에이치 농도가 오 점 오에서 육 점 오 정도 되는 약산성입니다. 이 약산성의 물질이 하루에도 네 차례에서 여섯 차례 정도 소변 형태로 이제 이동을 하다 보니까 요도는 전체적으로 약산성을 띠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이 정자가 산성을 아주 싫어합니다. 정자가 이제 단백질로 되다 보니까 산도가 높은 데를 이동하게 되면 이 단백질이 녹아내려요. 그래서 정자가 손상을 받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정자의 손상을 예방해주기 위해서 필요한 게 바로 이 쿠퍼액입니다. 이 쿠퍼액은 앞서 말씀드렸듯이 약알칼리성이다 라고 말씀드렸죠. 이 약알, 약알칼리성이 약산성하고 만나서 요도 안을 중화시킵니다. 그래서 정자가 안전하게 이동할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하는 게 이 쿠퍼선액의 가장 큰 역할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쿠퍼선액이 이제 어떤 때 많이 발생하느냐, 어떻게 하면 많이 나오느냐. 일반적인 경우가 이제 성적으로 어, 흥분하는 시간이, 성흥분 시간이 길어지면 이 흥분 시간에 비례해서 어, 요 쿠퍼액도 양이 늘어난다고 합니다. 우리가 야한 걸 너무 오래 보다 보면 요도 끝에 액체가 나오면서 팬티가 살짝 젖어가는 그런 현상을 느낄 수 있는데, 그게 이제 이 흥분 시간이 지속되면서 그렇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정액은요, 어, 우리가 이제 다 발기가 되고 거기에 물리적 자극을 준 다음에 이제 사정이 되고 그러는데, 요 쿠퍼선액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이제 발기가 됐을 때 흥분을 전제로 해서 발기가 되니까 그 상태에서 많이 나오긴 하지만, 어, 발기가 되기 전에 흥분 상태에서도 요 쿠퍼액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쿠퍼액이 나오는 경우는 발기가 충분하지 않을 때도 나올 수 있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 쿠퍼선이 대개 이제 충혈이 됐을 때, 음, 충혈이 됐을 때도 쿠퍼선액이 되게 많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충혈이 되는 경우는 일반적으로 이제 쿠퍼선에 어떤 염증성 변화가 생기거나 아니면 자위 등을 너무 지나치게 많이 한 경우, 예, 자위 빈도가 너무 많은 경우에도 어, 요게 이제 충혈되기 쉽고 그러면서 어, 쿠퍼액이 다량으로 어, 나오는 경우가 발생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 쿠퍼선을 얘기를 할 때 가끔 이제 이런 질문들이 와요. 선생님, 그 혹시 쿠퍼액만으로도 임신이 가능한가요? 라는 질문이 좀 있습니다. 이 질문에 대한 답을 먼저 드리면 쿠퍼선액으로 임신할 가능성은 사실 거의 없다. 임신 가능성은 사실 제로에 가깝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왜 가깝다라고 말씀을 드리냐면 아예 없진 않습니다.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그 가능성이 너무 적습니다. 거의 영이라고 보셔도 될 정도다는 거죠. 왜 그러냐면 이 쿠퍼액에 정자가 이제 섞여서 나오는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 그 숫자가 많아봤자 한 수만 정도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 정도 가지고 우리가 과연 임신이 가능할 거냐? 거의 어렵다는 거죠. 임신이 보통 가능하려면 어 거의 한 일억 마리 정도에서 일억 오천 마리, 우리 정액이요 보통 이에서 삼 밀리리터 씨씨 정도 되죠. 요 정도 되는데 보통 이제 일 밀리리터 정도에 약 육천에서 팔천만 마리 정도가 정, 정자가 있습니다. 뭐 많은 분들은 더 많을 수도 있겠죠. 이게 이제 이, 이 씨씨나 삼 씨씨 되면 계산을 대충 해보면 적어도 일억 마리에서 일억 오천 마리 정도는 존재한다는 거죠. 어, 이런 한 일억 마리 정도 이상의 정자들이 출발을 해서 요 난자에 약 오백 마리 정도가 도달합니다. 네, 그 중에 단 한 마리만이 난막을 뚫고 가서 수정에 성공할 수가 있어요. 이 얘기는 적어도 임신이 되려면 일억 마리 중에 일 정도, 일억 분지 일 정도의 경쟁력을 가지고 있어야 임신이 가능하다. 그런데 수만 정도의 숫자 가지고는 임신이 되기는 아주 어렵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가끔 이제 체외 사정을 했다. 그런데 임신이 됐다라고 얘기하는 분들도 있어요. 그 경우는 본인들 생각에는 자기가 사정을 잘 통제했다라고 생각을 하는지 모르지, 모르겠지만 그게 본인들의 생각처럼 그러지 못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정이 됐다는 거죠. 그래서 쿠퍼액 때문이 아니라 자신도 모르게 발생한 사정 때문에 임신이 되었다라고 이렇게 요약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체외 사정보다는 이런 사정 조절에 대한 불안함이 있는 분들은 가능하시면 콘돔을 활용하셔서 어, 피임을 하시는 게 아주 현명한 방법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은 어, 요 그 쿠퍼액의 기능과 그에 따른 임신 가능성에 대해서도 간단히 살펴보는 시간이었습니다.